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도 전부 다 영어로 이루어졌어요. 다만 수업 후반부, 그 후반부는 아니고 한 5에서 한 7분 정도 끝나기 전에 그 정도에 시작됐는데 Noah 학생에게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줬어요. 의식과 무의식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해서 어떤 것이 어떻게 인지되고 인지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그 부분 어머님께서도 보시면은 Noah 학생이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은 뭐냐면은 Noah 학생은 영어를 하고 싶은 사람이 맞아요. 그리고 대학교 되면은 미국 대학교에 갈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제 생각은 이제 그러면은 좋네요, 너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제가 해줘야 될 거는 학생이 영어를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시켜주는 것과 그것과 이제 학생이 그렇다고 내신을 완전 무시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내신 쪽으로도 함께 준비시켜주는 것이란 말이죠. 그 두 가지를 다 해주고 있고 해줄 건데 계속해서 거기에 대한 어떠한 동기부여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그게 아니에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필요한 건 항상 동기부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학생 같은 경우에도 모든 사람이 그렇거든요. 동기만 있으면 어떻게든 이뤄내요, 사람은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뭔가를 잘 찾아내고 막 이런 거 보면 진짜 신기하거든요. 어린 아이들이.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 그 동기가 약해진 거죠. 계속 세상에 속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Noah 학생한테 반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생각해봐라. 만약에 같은 반에 진짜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쁜 여자 학생 하나가 전학을 왔는데 같은 반에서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. 답답하겠죠. 그 여학생도 답답하고. 근데 Noah 학생 혼자서 영어를 할 수 있고 이 아이는 한국에 대충 한 1년 정도 아버지 어머니 뭐 출장 관련해서 와 있고 Noah가 아까 갑작스럽게 보스턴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냥 보스턴이 생각나서 보스턴을 얘기를 했대요. 근데 그 아이가 만약에 보스턴에서 온 학교예요. 아니요, 온 아이예요. 보스턴에 Noah가 가고 싶은 그곳에. 그럼 되게 정말로 괜찮은 거 아닌가요? 그것도? 그렇게 해서 굳이 뭐 대학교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고등학교 때 이미 미국 고등학교 그쪽 과정 밟아가지고 그쪽에서부터 좀 살기 시작하면 좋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런 얘기들이 허황된 얘기나 내지는 글쎄요, 뭐랄까 전혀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가 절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허황된 꿈 같은 걸 꿀 줄 아는 사람이 그것을 현실로 끌어올 수 있거든요. 허황된 꿈을 구체적으로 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지금 아이한테 약간 심어준 상태이고 다음 시간부터 저는 이걸 할 거예요. 가상의 그 누군가와 대화를 한다고 할 때 Noah 학생이 해야 할 말들은 무엇일까?
전 이거부터 시작해봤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지금 Noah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신이 사는 지역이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지는 않은 지역이라서 외국인과 말해본 적이 없다, 별로 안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외국인이 한 명 보여도 자기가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자아를 가지고 있으면은 외국인에게 말을 했을 거예요. 근데 Noah 학생은 지금까지 부산에 살기 때문에 외국인을 진짜 많이 봤을 텐데 그렇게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단 말이에요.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전혀 반대 선상에 있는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Noah 학생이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고 다른 하나의 이유는 Noah 학생이 영어를 할 동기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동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허황된 꿈을 구체적으로 꿔야 되고 그리고 그게 계속해서 지속되기 위해서는 해야 할 것들은 많이 있죠. 근데 단순하죠. 굉장히. 저는 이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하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런 자아를 가지고 더 빠른 속도로 나아가면 Noah 학생 굉장히 빨리 배워낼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지금 계속해서 지난주, 지지난주부터 생각을 하는 게 Noah 학생이 영어를 굉장히 잘 알아들어요. 전엔 아니었는데 내가 생각할 때 분명히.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이어주고 학생이 하고 싶은 말 쪽으로 이어주고 그런 것들을 서서히 이제 방향을 바꿔서 문법 쪽으로 이어주면 돼요. 지금 지난주에 수동태 잘 모름이라고 표시했던 부분, 1년에 한 번, 3년마다 한 번 이런 거 모름이라고 표시했던 부분, 오늘 그냥 슬슬 이어서 확인을 해봤거든요. 잘 해요. 네. 이제 지금 추산이 나오고 있어요. 계속해서. 한 주 전에 가르쳐줘도 다음 주에 잘 해요. 즉 무슨 얘기냐면은 Noah 학생이 어제 프린트물을 받았다고 했거든요. 영어 선생님한테. 제가 그걸 사진을 보면은 이게 여기에서 뭘 내려는지 안단 말이에요. 문법적으로. 그걸 제가 다음 시간에 가르치면 다다음 시간에 Noah 학생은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고 거기에 익숙해지기까지는 숙제에 편성된 거를 풀어보면은 한 2주면 된단 말이에요. 그런 식으로 추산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즉 두 가지 노선 중에 프린트물을 위주로 한 이제 문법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가 필요한 회화 부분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겠다는 거고 그래야만 해요. 왜냐면 동기는 실제로 이쪽에 있으니까. 네, 그런 식으로 요약드릴 수 있겠네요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